마스크 입고 다녀서 가지고 너무 <laughs> 오랜만이다. 솔직히 원래 제가 발리 있었을 때는 마스크 입어본 적이 없거든요. 왜냐하면 거기 사회에서 거의 마스크 입는 사람 거의 없어가지고 안 입었어요. 근데 이제 한국에 다시 돌아와서 팔 개월 전에는 마스크 입는 게는 당연히 무조건 입어야 된다고 해서가지고 솔직히 한국에 있으면서는 꾸준히 입었, 입었어요. 한국에 다시 돌아오고 나서 no 마스크다라고 해서가지고 저도 오늘은 마스크 없이 다니려고 합니다. 뭔가 어색해, 이렇게 마스크 없이 다니는 게. 전 사람들은 막 뭐라 할까봐. 춥다 날씨. 아, 떠났을 때는 거의 겨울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다시 돌아왔으니까 <laughs> 뭔가 와, 진짜 다시 돌아오지 몰랐어요. 하, 너무 뭔가 너무 오랜만에 마스크 없이 다니는 거 있어서 너무 와, 신기하다. 진짜 한국 맞아? 아, 사람들 너무 쳐다봐서 가지고 <laughs> 뭔가 너무 너무 긴장돼. 아까 사람들 쳐다보고 있었거든요. 그냥 보고 있었어요. 아니, 외국이어서 본다는 거 아니었고 아마 아마 삼키는 거라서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마스크 안 끼고 다니는 게.
거기 가나쌍둥이 많아요?
응? 아, 가나선이 <laughs> 안녕.
사진 좀 찍어.
어, 찍어도 돼. 어, 안녕.
이렇게 써요.
어, 반가워. <laughs> 에? 네? 어, 이거요, 저거예요? 아니, 아니요, 먹어도 돼요. 괜찮아요.
안 먹어요.
<laughs> 어, 그래요? <laughs> 저 빵 해줬어요. 어, 사진 찍어도 돼요. 어떻게 찍어요?
다, 다 같이.
어, 잠, 잠시만요. 와, 어떤 팬이 나한테 빵 해줬어요. <laughs> 행복해요. 아, 진짜 고마워. 정말로. 너무 귀엽다. <laughs>
얘한테 관계가 있는 거.
사람들 그렇게 많지 않나요, 오늘은? 아, 평일이라서 그런가? 시원하다, 진짜. 날씨 왜 이래? 진짜 죽인다. 이럴 때 진짜 아이스크림 먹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생깁니다, 한강. 지금은 비 많이 왔죠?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이거. 장난 아니야. 비 많이 와가지고 진짜 장난 아니에요. 그래요. 딱 보면 바닥도 그래요. 진짜 여기 장난 아니다. 아, 비 그렇게 많이 그만 왔으면 좋겠다. 근데 비 안 와서도 뭐라 해. 비 와도 뭐라 해. 사람은 원래 그래요. 아이고, 네, 빵 주셔서 진짜 잘 먹겠습니다. 응? 잘 먹겠습니다.
음, 음. 맛있는데? 잘 먹었습니다. 아이고, 진짜 맛있게 먹었다. 얘네들이 덕분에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어, 안녕. <laughs> 솔직히 불편하니까 그냥 키고 다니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래야 사람들이 쳐다보지도 않고 눈치도 <laughs> 보지도 않나요. 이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laughs> 안녕. 사랑합니다.